가자! 가자.
おめえをぶっ
일단은 스타트는 망. 담배 하나만 더 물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くぞ。
아, 진짜 이번엔 좀 잘 줬으면 좋겠는데. 일괄은 다 해놨어요. 일괄은. 다운로드는 안 떠요. 이번엔 베지터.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아, 나 진짜 다른 거 안 바래. 명함이면 돼. 명함이면. <clears throat> 아, 이것도 느낌 안 좋고. 아, 안 나온다. 역시나 안 나온다. 역시나. <laughs> 아, 역시나 안 나와. 내가 막 날먹을 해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おめえをぶっ
아, 불안한데 이것도. 일단은 뭐 하나가 나오긴 나왔네요. 그래도
何この
뭐가 뜨긴 떴는데 이거는 신캐모션은 아니니까. <clears throat> 오! 뭐야? 헐, 대박! <laughs> 우와!
暇つぶし。
와, 하나 땄다. 하나 땄어. 하나 땄어. <laughs> 얘 신캐모션 아닌데도 뜨는구나. 오, 씨, 깜짝이야. 어우, 놀래라. 와, 다행이다. 하나 떴다. 하나 땄다. 하나. 하나는 땄어. 아이, 조졌다, 이거. 아, 일단 하나 딴 게 진짜 다행이네요, 하나. 와, 조금은 맘 편해요, 조금은. 아, 어서오세요. 아, 근데 나 저거 하나로는 끝내기 싫어. 아, 진짜 이번엔 좀 잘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아이씨, 땡.
아니 님들 왜 나 맨날 항상 저주만 해. <laughs> 씨, 나 여태까지 많이 조졌잖아. 그만 좀 저주해. <laughs> 뭐 좀 뜨라고 좀 해봐. 응원하는 놈이 하나도 없어. 어떡해 <laughs> 이게.
やるしかねえか。
야, 개 조졌다 이거.
おっと、
아, 우다 터지네.
ハメハメ。
아, 유튜브 안 봐도 된다고. <laughs> 그냥 날먹 해보고 싶다고 난.
父さん。
아, 나와라 씨뱅아. 좀 뭐라도 나와 <laughs> 그냥. 이거 오리오로인데 느낌이? 아니네, 익스네.
最
오, 뭐야?
今度の俺 はちょっと。
오, 대박. 쩐다. <laughs> 뭐야? 와, 진짜 말도 안 돼. 우와. <laughs> 우와, 쩐다. 와, 방금 뭐지? 와, 쩔었다 방금. 와, 놀래라. 와, 개 놀랬어요 진짜 방금.
おめ えはオラに勝てねえ。
진짜. <laughs> 완전 신캐 모션도 아니고 아무 모션도 아니었잖아. 와, 깜짝이야 진짜.
オラの全力だ。
아, 이거는 근데 진짜 망했다. 아, 나 이렇게 비기는 모션에서는 진짜 뭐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기대가 안 된다 이건.
辛い。
리루도 나이스.
おい。
리루도 나이스. 아, 그래도 익스 신캐 하나 땄네요. 그래도 다행히. 아, <clears throat> 4400개면은 개상타네.
やるしかねえか。
아, 이것도 망했다. <laughs> 이제 끝났나봐요. 제 운은 여기서 끝난 것 같은데? <laughs>
オラの全力だ。
아, 빨간 글씨는 진짜 못 믿겠어. 빨간 글씨에 비기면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 <clears throat> <coughs> 익스 파티? 아, 이거 익스 그건가?
どれ。
와, 난 진짜 익스에서는, 익스 확정에서는 익스밖에 안 나오더라, 나.
いいじゃん。
진짜 재수없는 것 같아. 익스 뽑기에서는 항상 익스만 나오는 것 같아, 나는. 더러워, 진짜, 이거. 익스 이상 뽑기에서 스파킹 나온 적이 없어요, 제가. <clears throat>
おめえをぶっ倒す。
아, 이것도 아니야. 느낌 안 좋다. 아, 이거 망했다. 이것도 익스, 전부 익스다, 이것도. <laughs> 아씨, 망했다, 망했어. 아, 왜 난 익스 이상에는 항상 익스만 나오는 걸까? 스파킹 나온 적이 없네.
おめえを。
<clears throat> 야, 조졌나 보다.
くたばりな。
아, 조졌나 봐요. 안 나와. 아, 이거 아닌데. 안 뜬다, 안 떠. 안 떠, 안 떠. 아, 5스텝이다 벌써.
おめえをぶっ倒す。
어? 또! 나이스! 제발! <laughs> 야, 나 이거 진짜 존나 오랜만에 봐. 야, 진짜 오랜만에 봐, 이거. 와, 씨, 다행이다. 세 번 떴네요, 세 번 그래도. 아, 어서오세요. 세 번 떴다, 세 번. 두 개 줘, 두 개.
今度の俺はちょっと強えぜ。
오, 나이스! 후! <laughs> 아, 다행이다.
オラに 任せ。
아, 존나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laughs> 와, 50, 50, 50 두 번 떴다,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laughs> 아, 근데 베지터가 안 나오는데요, 지금? 베지터가 안 나와.
オラが相手だ。
아, 베지터가 안 나오네. 아, 이것도 에반데.
行くぞ。覚悟しろ。
어? 야, 제발. 명함만 주라. 나 여태까지 많이 썼다, 진짜. 명함만 주라. 내가 이벤트 티켓 내가 400장 가까이 받았다, 진짜. 뭐, 한번 명함만 주라. <laughs> 명함만 주라. 제발 주라. 아씨, 이거 뭐, 막타이 하나네.
そう簡単にいくと 思うなよ。
아, 야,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다행히. 하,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아. <laughs> 네, 나쁘진 않아. 하, 씨.
オラが相手だ。
아. 베이비 나오고 손오공 나오고.
オラの全力だ。カメハメ。やべ。
아, 이거 아닌데. 야, 진짜 끝인가 본데, 나? 이거 구변 없나요? 여기서? 구변 한 번만 해줄 수 있지 않나? 구변. 아, 그냥 뭐라도 하나 좀 나오라고, 씨. <laughs> 진짜. 아, 짜증나게, 씨.
任せ
아, 조졌네. 아, 나 어떡하냐? 나 베지터 못 먹을 빌인데, 이거? 아니, 베지터 못 먹을 빌인데요, 느낌이? 느낌 되게 안 좋은데?
オラが相手だ。
어? 칼! 아, 칼이 아니야. 아, 이거 신캐 아니잖아. 어? 야, 씨! 야, 잠깐만. 야, 진짜 이거 베지터 줘야 된다. 진짜로? 야, 진짜 베지터 줘야 돼, 이거. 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야, 베이비 주지 마. 진짜. 아이, 주지 마, 베이비 주지 마. 진짜 짜증나니까.
みんなのため。
아이, 다 그러지 말라고. 좀. <laughs> 응원하는 놈이 없어.
俺がスーパーサイヤ人4だ。
나이스! 후! 후! <laughs> 오, 뭐야, 이건 또. 와, 개nice 미쳤나봐. 야, 씨. 야, 오늘 됐다. 와.
任せてお。
야, 됐다. <laughs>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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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거면은 충분하죠. 아이, 됐어. 야, 오늘 다 땄다, 다 땄어. 다 땄어. <laughs> 아이, 뭘 씹다이야. 나 여태까지 내가 조진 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おめえはオラに 勝てねえ。
그냥, 아이, 좀 축하 좀 해줘라. 여기 존나 다 나쁜 놈들밖에 없어. <laughs> 존나. 아니, 시댕 다 나쁜 놈들밖에 없어, 여기. 어?
くぞ。
아이, 왜 이렇게 못됐어, 다들. 아니. <laughs> 와, 씨발, 살았다. 아, 진짜. 오, 뭐야, 이건 또. 야, 뭔데, 뭔데, 뭔데. 아, 그래. 네가 뭐 여기서 또 뭘 줄 리가 없지. 아.
もう容赦し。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아, 마음이 편해졌다. 마음이 편해졌어.
好き勝手には。
후, 마음이 편해졌다. 야, 508성인데요, 8성? 508성이면은 현역 10가능이지, 현역. 여기서 만약에 베지터가 떠준, 그치, 마른하늘이지. <laughs> 마른하늘이지. <laughs> 여기서 뭘 더 바라면 안 되지, 내가. 그지? 여기서 뭘 더 바라면 내가 욕심이지. 에이, 내가 좀 내가 좀 양심 좀 너무했다, 내가 방금 전에.
やべ。
<clears throat> 이거는 스킵하죠. 오리어로. <laughs> 이제 확정 하나씩 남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확정에서도 뭐가, 뭐야? 야, 7장이면, 야, 씨. 아, 얘네 진짜 설계 잘 해놨다. 와, 한 번씩 더 돌리고 싶어져. 어떡해. <laughs> 존나 세 번씩 더 돌리고 싶어지냐?
おめえをぶった。
칼, 베지터면은, 이거는 신캐까진 아니겠다.
こんなことが。
아, 지금부터 뭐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今度の俺はちょっと強えぞ。
어! 이거면 개좋지. <laughs> 씨, 놀래라. <laughs> 기대도 안 했다. 기대도 안 했어. <laughs> 와, 미쳤다. 나 오늘 잘 된다. 잘 되는데? 여기서 베지터가 나올 리가 없지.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그치, 그치. 여기서는 힘들지, 솔직히. 아, 여태까지 너무 잘 나왔어. 에이. 베지터까지 내가 바라기는 좀 그렇지?
베지터까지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 베지터 요 <laughs> 나 제가 <laughs> 베지터는 베지터네. 아. <laughs> 아이, 베지터는 베지터네요. 아, 얘 근데 이거 진짜 나 베지터 쪽에만 조금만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2000개, 2000개만 더 해볼까요? 2000개? 그럼 마지막 2연차 갈게요. 마지막.
やるしかねえか。
조졌고, 짤, 2장. 마지막 막차 갈게요. 막차.
おめえをぶっ倒す。
야, 조졌다. 야, 이거 안 좋아. 야, 이거 100% 안 줘. 야, 안 줄 삘이다, 이제. 괜히 질렀다. 아, 꼭 지르고 나서 존나 후회해, 항상. 병신같이. 아, 꼭 지르고 나서 후회해. 아, 존나 등신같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아, 왜 그랬지, 내가? 나 왜 질렀지? 진짜, 왜 질렀을까? 아, 왜 질렀지, 진짜? <laughs> 아, 너무 욕심 부렸어. 아, 진짜. 아, 멍청하냐, 얘가. 맨날 당하고 맨날 몰라. 아, 맨날 당했는데 맨날 몰라, 내가. 아, 진짜 개멍청하네, 진짜. <clears throat> 여기서 베지터가 나오면 레전드. 그치만 그럴 리가 없죠. 막차, 막복 갑시다. 막복.
おめえをぶっ倒す。
버독이 나와줬으면 정말 정말 좋겠다. 어림도 없지.
オラの全力だ。
시부럴.
カメハメ。オラの勝ち。
어림도 없지. 조져 불었지. 근데 실시간 시청자 91명 실화예요, 지금. 오! 야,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어. 야, 오늘 된다. 야, 미쳤다. 야, 오늘 됐다, 됐어. 와, 개쩐다. 야. <laughs> 와, 미쳤다.